일상적인 글을 중간중간 섞어주는 거죠. 그리고 뭐 정보적인 글, 등산 같은 건 좀 예외적인 부분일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이거는 그 자체가 정보적인 걸 들어가기 때문에 타겟층 자체가 다르거든요. 근데 뭐 인테리어라든지 제조한다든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 과정을 쓴다거나 내가 뭐 가족과 함께 어디 여행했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을 함께 넣어주면은 더 좋죠. 옷가게 관련 블로그면 옷을 사입해오는 과정과 진열, 뭐 일상의 고충을 함께 적는 거죠. 한 블로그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해서 엄청난 수익을 낸 분이 있거든요. 그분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의상 디자인 쪽을 공부하신 분인데 옷을 사입해오거나 옷을 만들어가는 과정들을 다 블로그 안에 넣은 거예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소통을 했겠죠. 많은 소통을 하고 이렇게 이어오다가 전환을 하면서 자기의 이런 이런 부분을 옷을 하게 됐다, 사업을 하게 됐다 하면서 그런 내용들을 올리고 신뢰감을 더 높일 수 있고, 옷을 구입하는 고객 입장에서도 똑같은 가격, 비슷한 가격, 아니면 심지어는 좀 더 비쌀지라도 더 신뢰가 되는 이 부분을 구매하는 거죠. 세 번째는 아까 말했지만 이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주제는 하나로 통일돼야 돼요. 그러니까 하나는 사실 좀 좋지만 너무 어려우니까 하나를 메인 주제, 두 번째, 세 번째 한 두 개, 세 개 정도를 같이 넣어서 메인 주제 외에 서브적인 부분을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옷이면은 그 외에 일상적인 글도 한 두 개씩 가끔씩 넣어주는 거고, 이렇게 해서 한 개에서 세 개 정도의 주제로 블로그를 글을 이어가는 게 좋아요. 그래야 나도 지치지 않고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도 또 공통된 관심사나 공감을 얻을 수 있고, 내가 또 혹시 상업적인 블로그를 운영한다면 그거에 대한 거부감을 줄일 수 있고, 이렇게 되는 거죠. 이게 적용되고 있는 블로그 C-rank logic과 다이아 로직에 연결되는 부분이에요. 하나의 주제로 전문적인 글을 쓰는 것, 쓸 때 블로그 글에 플러스 점수를 주고 상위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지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합적으로 봤을 때 서로 이웃을 추가한다거나 내가 어떤 상업적으로 블로그 할 때는 사실 방문자 수도 중요하지만 그 외 못지않게 어떻게 보면 진성 고객이라고 하잖아요. 진상이 아니라 밑에 나와요. 진성 고객이 될 가능성이 높은 이런 고객들을 만들려면 서로 이웃을 추가한 사람들이 그런 내 실질적인 단골 고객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거든요. 소통을 계속하는 것이 더 유리한 거죠. 그러니까 어떤 걸 선택하느냐는 차이긴 한데 내가 단순히 그냥 방문자 수만 높여보겠다. 하루 그럼 블로그 수 빨리 높여야겠죠. 계속해서 높여가지고 방문자 수를 하루 뭐 1000명, 10,000명, 2000명, 3000명. 실질적으로 상업적 블로그는 뭐 10,000명까지는 아니어도 1000명 정도만 돼도 그 영향력이 있거든요. 사실 1000명 아니어도 몇백 명만 돼도 계약과 연결과 이런 컨펌이 연결될 수 있거든요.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블로그에 하나도 모를 때 한 300명 그 내외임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계약으로 이어졌어요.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만약에 뭐 1000명이 된다면은 더 크겠죠, 그런 부분들이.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지역적 한계, 뭐 지역 맛집이 아니라 뭐 전국적 단위로 올 수 있는 뭐 온라인 쇼핑몰, 물론 경쟁률이 심하겠지만 온라인 쇼핑몰이라든지 전국 단위로 내 홍보를 했을 때 홍보로 바로 피드백이 올 수 있는 그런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더 유리하겠죠. 예, 어쨌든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면 좋고요. 서로 이웃 추가 후에 관리 소통하면은 진성 고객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. 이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사실 일부 블로거들 중에서는 방문자 수는 얼마 안 되지만 이 부분을 정말 중요하게 여기고 실질적으로 이거에 중심적으로 소통하는 것, 댓글을 꼭 달아주고 내 먼저 방문해주고 먼저 공감 눌러주고 댓글 달더라도 좀 더 성의 있게 써주고 그렇게 하면서 계속 소통을 하는 거죠. 이런 부분이 중요한 요건으로 작용해요. 근데 블로그 지수 높이는데 필요해서 그냥 소통하는 경우가 많죠. 물론 저도 물론 그런 부분이 좀 있었고 상업 블로그는 더 그렇겠죠. 그런 부분에서 이제 사람들 간에 이제 약간 품앗이 같은 개념으로 변질이 됐어요. 이런 부분을 이렇게 깨고 만약에 나는 그래도 좀 더 성의 있게 글을 써주고 뭐 좀 더 이게 상대방의 진심으로 다가가는 부분을 한다면, 감성 마케팅이라고도 하죠, 사실은. 이런 부분을 한다면은 실질적으로 온라인 상으로 얼굴을 모르는 사람일지라도 물건을 구매하는 거나 아니면 내 사업체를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에서는 크죠. 이런 부분만 잘 적용해도. 어쨌든 사업에 따라서 아까 말한 것처럼 방문자보다는 서로 이웃 관리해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다. 마케팅에서는 아예 모르는 사람 물건을 사기보다는 아는 사람, 그리고 더 친한 사람보다, 너무 친한 사람보다는 오히려 적당하게 아는 사람 것을 구매하는 확률이 높다는 내용을 본 적이 있어요. 실질적으로 저부터도 그런 부분이 있고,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제 주변에 봤을 때도 똑같은 가격이면 아니면 약간 더 비싼 가격일지라도 비교해보고 아예 모르는 것을 구매하기보다는 아는 사람, 너무 친한 사람은 왠지 물건이 하자가 있거나 문제가 있을 때 또 말하기도 불편하니까 좀 조심스럽지만, 너무 가깝고 친한 사람 아니면서도 온라인상에서 계속 소통이 있던 사람들은 물건을 구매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이야기죠. 다섯 번째로 결론은 어쨌든 상업성 블로그를 임을 나타내면 불리하죠. 전화번호 딱 적혀 있고 무슨 나랑 전혀 상관없는 뭐 주제로 글을 써 있고 하면은 서로 이제 추가를 안 하고 거부하겠죠. 근데 이런 부분이 여러 가지 불리하지만 상호 소통하고 서로 간에 계속 댓글 달고 글 써주고 블로그 포스팅 속에서도 적절하게 일상글을 섞어준다면 거부감을 없애거나 줄일 수가 있죠. 주관적인 얘기. 저 같은 경우도 만약에 딱 봤을 때 상업적 블로그인 게 딱 들어가 봐요. 일단 누가 서로 이웃 추가 신청했습니다 하고 딱 들어가 보면 전화번호 있고 완전 상업적 블로그로 다 이렇게 도배가 되어 있어요. 근데 이 블로그 닉네임을 쓰거나 써서 이렇게 서로 이웃을 신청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와서 먼저 공감이나 댓글을 써준 상태에서 서로 이웃 추가를 하는 경우는 그래도 내가 이 정도쯤은 하면서 받아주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또 다른 사람 블로그에 서로 신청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. 이런 부분은 비단 상업적인 블로그 외에 일반 블로그도 마찬가지예요. 공감이나 댓글을 한번 써주고 아니면 멘트를 성의 있게 써주는 게 더 수락될 가능성이 높죠. 만약에 그래도 내가 홍보를 해야 되는 게 목적이지 않냐, 블로그를. 그런 부분들은 일단 번호를 남겨야 하잖아요, 사실. 근데 이런 부분들 네이버도 알죠. 네이버는 어쨌든 우리랑 뭐 같이 윈윈한다고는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네이버 관련된 광고를 해주고 네이버에 있는 파워링크를 통해서 광고주들이 의뢰하는 걸 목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내 블로그를 개인적인 용도로 활용하는 거, 그러니까 뭐 개인 상업적인 용도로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 좋진 않겠죠, 네이버 입장에서는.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뭐 괜찮다라고 이렇게 말은 하지만 실질적으로 하는 걸 보면은 뭐 전화번호를 넣는다거나 외부 링크를 넣는다거나 했을 경우에 블로그 지수에 안 좋은 영향을 준단 말이에요. 이게 많을수록 더 안 좋고 나중에 심지어는 더 심해지면 이 페널티가 쌓인 후에 저품질로 빠져버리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번호나 링크를 어떻게 놓으면 좋겠냐. 이 방법은 일단은 프로필 위에다가 사실 이게 이걸 놓으면은 뭐 상업적인 느낌이 강하겠죠. 상업적인 느낌을 감수할지라도 프로필 위에 전화번호를 놓거나 블로그 위 맨 위 화면 이미지 상에 번호가 살짝 들어가거나, 이건 또 개인적인 생각인데 뭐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번호를 한글로 쓰는 거죠, 한글로. 이거는 어떻게 인식이 되는지는 제가 테스트해 보진 않았지만 번호를 쓰는 게 아니라 한글로 번호를 쓰는 거예요. 010이면 0, 0, 1, 0 뭐 이런 식으로 쓰거나, 아무튼 이렇게 섞어 쓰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인식 못하게, 뭐 언젠가 또 이것도 나오겠죠. 이제 페널티 부여하겠지만 이렇게 하는 방법 하나, 또 하나는 카톡을 자기 남기는 거죠. 카톡이나 이메일을 남기는 거. 이렇게 하는 방법. 그리고 블로그 상단에 번호나 연락처를 넣거나 이미지 하는 거, 방금 말한 것처럼 이렇게 해서 하는 방법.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는 이제 공지에다가 넣는 거죠. 매일마다 매일 포스팅 할 때마다 링크를 넣어버리면 안 좋으니까 외부 링크를 하나 아니면 두 개를 아예 글을 써서 이렇게 공지에 넣는 거죠. 번호도 마찬가지. 이렇게 하는 방법. 그 다음에 같은 네이버끼리는 그래도 링크 연결해도 양호하다고 모든 사람들이 그래요. 일단 저도 테스트 해봤을 때 링크를 넣어도 큰 문제가 없었어요.
예를 들면은 뭐 네이버의 스마트 스토어, 네이버 직접 운영하는 스마트 스토어, 네이버 카페 이런 부분을 링크를 달고, 뭐 네이버 자기가 쓰는 블로그 자체에 다른 썼던 포스팅 글을 옮기는 것도 괜찮죠. 그런 부분은. 외부 링크로 빠지는 건 일단 안 좋다는 거. 만약 사업을 아직 시작은 안 했는데 하고 싶다 하면은, 블로그 활용해서 하고 싶다 하면은 블로그를 키워서 그 어느 정도 소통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스마트 스토어나 같은, 스마트 스토어는 사실 조건도 나쁘지 않잖아요. 이 부분들을 활용하는 방법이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. 아니면 블로그 자체를 직접 활용해서 홈페이지처럼 지금 뭐 보면은 뭐 제휴마케팅으로 활용하는 분들도 있지만 이것으로 옷을 직접 사진 찍어서 올려가지고 판매하는 사람도 있고, 아니면 서브 홈페이지처럼 이렇게 활용해서 요거로 해서 홈페이지와 별개로 상업 수단으로 활용하는 부분도 괜찮은 것 같아요.